부자는 많이 가지면 부자죠. 가난한 사람은 많이 갖지 못하면 가난하죠. 이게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와 가난한 자, 하나님이 보실 때 부자와 가난한 자는 전혀 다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부자, 가난한 자는 어떤 자냐? 나눌 마음이 없는 자가 가난한 자고 나눌 마음이 있는 자가 부자예요. 성경의 부자 청년 비유가 너무 정확한 내용이죠. 부자 청년이 재산이 많아서 부자죠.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볼 때 그 사람은 참 가난한 부자예요. 왜? 나눌 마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많이 가졌는데 나누고 싶은 마음은 없어. 그러니까 참으로 가난한 사람이죠. 예수님은 가진 게 하나 없어요. 그런데 다 나누기 위해 사는 분이에요. 주기 위해 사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상에 제일 부자죠. 그러니까 가난하다 부자다 하는 것이 나눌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에서 결정되는 거지, 많이 가졌나, 물론 가진 것도 부자예요. 갖지 못한 것 가난한 거예요. 근본적으로 내가 나눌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가진 자는 모자람이 없습니까? 예컨대 큰 재벌들은 모자람이 없습니까? 가난한 사람은 모자람이 많겠죠. 가난한 자가 모자람을 느끼는 것보다 가진 자가 모자람을 느끼는 게 더 커요. 사실은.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공부를 전혀 학교 근처를 안 가본 사람하고 그 다음에 공부를 많이 한 사람하고 누가 더 지적 호기심이 많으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지적 호기심, 지적 갈증을 더 느껴요. 아예 학교 근처를 안 간 사람은 지적 갈증을 못 느낍니다.
불효자는 불효를 못 느낍니다. 효자가 불효를 느끼지. 효자가 아, 내가 불효자다, 내가 부모님께 효도를 다 못한다, 그걸 절실히 느끼지. 불효자는 언제나 부모님하고 맞서죠. 원망하죠, 오히려. <clears throat> 의인은 자기가 어렵다는 말을 못합니다. 그래서 도를 깨쳤다 하면 도를 깨치지 못한 거죠. 그래서 기회라는 게 뭐냐 할 때 사람이 살아가면서 아, 찬스다, 기회다 하는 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이것도 큰 기회죠. 일생 그런 기회가 많이 안 오잖아요. 나눌 수 있는 게 기회예요. 줄 수 있는 게 기회예요. 내가 줄 수 있다면. 자, 밥을 먹으면 내 배가 부르죠. 틀림없이 그래요. 밥을 먹이면 내 마음이 불러요. 아이 밥 먹이 보면 알지 않습니까? 어린아이 밥 안 먹으려는 애한테 밥이 아이 입에 밥 숟갈이 들어가서 아이가 잘 먹으면 부모가 얼마나 마음이 풍만해요. 아이가 안 먹으면 애가 터지죠. 누군가를 먹이면 내 마음이 불러요. 내가 옷을 입으면 내가 따뜻해지고 내가 멋이 나죠. 옷을 입히면 내 마음이 따뜻해지고 내 마음이 명품이 되죠. 그건 이해되죠. 그래서 위할 수 있는 것이 찬스고 위할 수 있는 게 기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자가 천국 가기 어렵다. 왜 부자가 천국 가기 어려워요? 그럼 가난한 자가 천국 가기 쉽습니까? 아니에요. 나눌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천국 가기가 쉬워요. 왜? 그게 천국의 마음이니까. 부자인데 돈은 많은데 나눌 마음이 없다. 내 사치는 그저 흥청망청 내 마음대로 하는데 내가 나눌 마음은 없다. 가난한 자는 돌볼 마음이 없다. 그 천국 못 가는 거죠. 그래서 못 가는 거예요. 그 마음이 천국의 마음이 아니잖아요.
가난하고 천국 가는 게 아니야. 부자라서 천국 못 가는 게 아니야. 부자가 천국 가기가 더 쉬워요. 왜? 나눌 마음이 있으면 부자가 얼마나 큰 일을 하겠어요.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하겠어요. 그래서 많이 가진 것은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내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기회를 내가 놓치면 천국을 내가 놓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게 마음의 부자가 되려고 신앙하는 거다. 나눌 마음을 키우기 위해서 신앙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무슨 기도를 해요? 다 더 가지려고 기도하잖아요. 더 높아지고 싶은 마음, 더 갖고 싶은 마음, 그걸 위해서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뭐예요? 기도가 지옥의 문턱을 넘나드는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어떤 부자냐? 돈을 갖지 못했으면 마음을 나누면 되는 거지. 마음을, 미소를 나누고 친절을 나누고 내가 누군가를 봉사하는 마음을 갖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가 되는 게 삶의 목적이더라 하는 겁니다.